주관식 이십이 번. 자, 얘는 단순한 치열의 극한 구하기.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, 뭐 얘는 유리화만 하면 뭐 그냥 끝난 녀석이라. 자, n제곱이 빠지니까 삼 엔 플러스 이분의 그 다음엔 삼 루트 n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이 플러스 n. 자, 얘를 풀어주게 되면 이제 아래로, 아래도 일 차, 위에도 일 차식이니까 최고차항만 읽어줘 버리면 되지. 삼분의 삼의 일 더하기 일, 이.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. 이십삼 번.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에서 y는 로그 ax 위의 점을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y는 로그 bx와 만나는 점을 b, 점 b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이것과 만나는 점을 c라 하자. a, b도 이, b, c는 이일 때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. 뭐 얘는 순차적으로 점의 좌표들만 구해주고 a, b랑 b, c가 이라고 나와 있는 것만 활용해주면 뭐 자연스럽게 나오겠지. 자, A라는 점은 나와 있듯이 이, 로그 A의 이가 되길 테고, B라고 하는 점은 A의 x좌표에서 이를 더하니까 사고, 이 사를 로그 bx에 대입을 하니까 로그 b의 사. 그 다음 C는 B와 x좌표가 똑같고 그걸 대입을 하게 되면 로그 A의 사다 라고 나와 있네. 자, 우리가 이제 이 식을 통해서 비교할 수가 있는 게 첫 번째, 자, A, B는 X축과 이제 평행하니까 Y좌표의 값이 같겠지? 여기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게, 그렇다면 일단은 이 식을 통해서 로그 A의 이는 로그 B의 사랑 같구나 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겠고, 그 다음 우리가 안 쓴 게 씨비의 길이가 이다. 이 말은 B의 Y좌표에 비해서 C의 Y좌표가 이만큼 크구나. 그러니까 B에다가 이를 더하면 이 녀석이 로그 A의 사가 되는구나 라고 나와있지. 자, 그럼 뭐야? 어? 문자 두 개, 식 두 개. 그럼 이 두 식을 잘 연립을 하면 A, B가 나오겠네. 자, 볼까?
일단 첫 번째 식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부터 할까? 두 번째 식부터 할까? 뭐, 첫 번째 식은 간단하니까 두고, 자, 두 번째 식을 먼저 할까? 로그 a의 사는, 자, 좌변부터 정리를 하게 되면 로그 b의 사 곱하기 b의 제곱이 될 터이고, 이가 로그 b의 b의 제곱이니까 이 녀석이 로그 a의 사다. 근데 뭐야? 로그 a의 이가 로그 b의 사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는 로그 a의 이의 실제적으로 두 배지? 그럼 얘는 로그 b의 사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다. 그럼 이 식과 이 식을 바로 비교를 하게 되면 사 비의 제곱은 사의 제곱, b의 제곱이 사, b는 그렇다면 이. 그러니까 b의 제곱이 사니까 b는 이구나. 자, b가 이가 나왔으면은 뭐 첫 번째 식을 통해서 바로 구해줘 버릴까? b가 이가 나왔으면 얘는 실제적으로 이라는 얘기고, 그렇다면 a가 뭐가 돼야 이가 나올까? 그럼 아, a는 루트 이구나. 루트 이구나를 알 수 있지. 그렇다면 b는 이, a는 루트 이, 우리는 뭘 구할 거지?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? 오케이. a제곱이 이, 그러니까 우리가 구할 건 이 더하기 b의 제곱이 사, 육이구나를 알 수 있지. 다음 이십, 이십사 번. 아, 얘는 뭐 교과서에서 많이 보던 문제지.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질 때 x는 이에서 연속일 때, 자, 항상 연속은 이것만 기억하면 되지. 연속하면 아, 함수값, 극한값 구해서 같아야 된다. 함수값은 이라고 나와 있고, 그럼 극한값을 구해야겠지. 그러니까 실제로 이건 우리가 뭘 푸는 거지? x가 우린 이에서만 이제 연속인 걸 보이면 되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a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가 b가 이를 만족시켜야 된다. 실제로 이 식을 풀어라라는 문제도 많이 나오지. 자, 이걸 풀기 위해서 x가 이로 갔을 때 분모가 영이네. 그럼 뭐야? 분자도 영이 나와야겠지? 영분의 영 형태가 나와야 이로 수렴할 수 있을 테니까. 자, 그럼 분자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이를 대입하면 이에이 플러스 b는 영이구나 라고 나와있지. 그럼 b는 마이너스 이에이. b 대신에 마이너스 이에이를 대입해서 풀어주면 a로 묶어주고 루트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에이였으니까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. 얘는 우리가 어떻게 풀어? 얘는 우리가 당연히 유리화 켤레를 위아래 곱하지. 루트 x 플러스 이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이 분의 a에다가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니까 x 마이너스 이 역시 약분이 될 테고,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려는 건 이를 대입하게 되면 x 더하기 이는 사의 루트니까 이 더하기 이, 사분의 a구나. 뭐야? 아, 사분의 a가 이가 나와야 되지? 그렇다면 a는 팔. a가 팔이면 b는 이 식을 통해서 보게 되면 a가 팔이면 팔이 십육, b는 마이너스 십육이다. 우리가 구할 건 이에이, 십육, 마이너스 b 플러스 십육, 답은 삼십이입니다. 다음 문제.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 에프일은 구해라. 다항함수다. 그러면 우린 이 식을 풀기만 하면 되지. 자, 일단 첫 번째 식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는데, 분모가 이 차인데 이로 수렴해. 아, 분모가 이 차인데 이로 수렴해? 그럼 분자도 이 차식이 나와야 돼. 근데 뭐야? 어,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? 그럼 이 녀석이랑 상대할 수 있는 일단 삼 엑스 세제곱이 필요할 테고, 그 다음에 삼 엑스 제곱, 삼 엑스 세제곱 있으면 일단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이 없어질 테고, 이제 정작 필요한 녀석은 x제곱인데 극한값이 이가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이 엑스제곱. 자, 뒤에 식은 아직 못 찾았고, 자, 이제 밑에 식 어떻게 할까? 이렇게 에프엑스는 그렇다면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, 나머지 식은 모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하자. 자, 이제 x가 영으로 갈 때 뭐야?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 영으로 가네? 그럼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잖아. x가 영으로 갈 때 분자가 영으로 가야 돼. 그럼 뭘 할 수 있어? b가 영이구나. 왜? 에프엑스가 x에다가 영을 대입해서 영이 나오기 위해선 b가 영이 돼야겠지? 자, 그렇다면 이제 a만 찾으면 되지.
그러니까 나를 풀기 위해서는 x분의 b가 영이 됐으니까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ax 이런 형태고, x가 하나씩 줄어들지, 약분을 하게 되면. 그랬을 때 x에다가 영을 대입하게 되면 삼 엑스 제곱도 영으로 가고 이 엑스도 영으로 가고 나머지 a네. 아, 그렇다면 이게 a고, a가 뭐야? 이라고 나와 있는 거잖아. 그럼 최종적으로 에프엑스는 뭐다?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구나. 그럼 우리는 에프 일을 구해야지. 에프 일은 계수들의 합 칠. 자, 주관식은 쉽네. 자, 이십육 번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 차 정사각형, 이 차 정사각행렬 A의 개수를 구하시오. 행렬 A는 역행렬을 갖지 않는다. 행렬 A의 성분은 집합 일, 이, 삼의 원소이다. 그러니까 뭐 A는 우리가 A, B, C, D라고 둔다면 일단 가를 통해서 A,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는 영이고, 그 다음 A, B, C, D가 취할 수 있는 값이 일, 이, 삼일 때, 일, 이, 삼일 때, 아, 그 말은 뭐야? 일, 이, 삼을 통해서 에이디는 비씨를 만족시키는 모임들을 자, 다 찾아줘 버리면 되겠지? 그럼 첫 번째, 첫 번째, 그럼 에이디, 에이디랑 비씨가 둘 다 뭐가 되는 경우부터 할까? 우리가 경우수를 잘 나누기 위해서는 잘 기준에 맞게 나누는 게 필요한데, 일단 에이디나 비씨나 같아야 되는데 그게 과연 뭐가 되는 거? 뭐 쉬운 일이 되는 것부터 할까? 일일 때 뭐 표기, 표시하기 좋게 이걸 K라고 한다면 K가 일일 때부터 우리가 고려를 해본다면 얘는 이거밖에 없네. A도 D도 B도 C도 다 일인 경우 하나밖에 없구나. 한 개. 자, 두 번째 K가 이번엔 이인 경우를 할까? 이인 경우를 하게 되면은 일 곱하기 이밖에 이를 만들어낼 수가 없으니까 에이디가 일과 일을 나눠 가질 수 있는 경우 수가 두 개. 그 다음 비씨도 일과 일을 나눠 가질 수 있는 경우가 두 개 해서 총 네 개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, K가 이번에 삼이 될 때 K가 삼이 되기 위한 것도 일과 삼을 A와 D가 나눠 갖고, 그 다음 B와 C가 나눠 갖고, 그러면 얘도 네 개. 그 다음에 K가 이번엔 뭐가 될 수 있지? 사가 될 수 있나? 이 곱하기 이면 사가 될 수 있으니까. 그럼 뭐 이 곱하기 이밖에 없으니까 다 이가 되는 경우밖에 없어서 한 개. 그 다음 나눠서 그 다음에 다섯 번째 K가 이번에는 오는 될 수 없고 육은 될 수 있네. 육이 되기 위해서는 이와 삼을 나눠 가져야겠지? 그럼 이와 삼을 나눠 갖기 위해서는 에이디에 이, 삼 나눠 갖는 거 두 개, 비씨도 이, 삼 나눠 갖는 거 두 개. 그럼 네 개가 되는구나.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칠 될 수 없을 테고 팔 될 수 없을 테고 구. 어, 뭐 최고 큰 게 삼과 삼이 들어간 구이겠다. 그럼 K가 구일 때 삼, 삼밖에 없으니까 에이디, 비씨가 다 삼인 경우 한 개. 그럼 총 개수는 제일 처음 한 개, 그 다음 네 개, 네 개, 한 개, 네 개, 한 개니까 총 열다섯 개. 답은 열다섯 개. 이게 왜 사 점이지? 음, 어쨌거나 열다섯 개가 되겠습니다.